오늘의 시술은 뭘까요? 네, 히알루론산 필러를 이용한 조직 수복 시술입니다. 히알루론산은 인체를 구성하는 물질 중 하나로 특별한 검사 없이 피부 안으로 주사할 수 있습니다. 매우 안전한 물질의 필러로 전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히알루론산 필러는 우리 몸에서 6개월에서 1년 사이에 자연스럽게 100% 녹아서 흡수가 되며, 히알루로니다아제라는 주사제를 이용하면 24시간 내에 100% 녹아서 흡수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시술 후 모양을 수정, 복원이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시술 후 효과입니다. 원장님과 시술 전 충분히 상의를 하여 시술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되, 히알루론산 필러의 큰 스타일은 자연스럽지만 강력한 단점 보완, 그리고 비대칭의 교정입니다. 시술 전에 마취주사를 맞고 시술합니다. 마취주사의 통증은 10점 만점에 5점 정도 되고, 마취가 끝나면 10점 만점에 0에서 1점 정도로 거의 아프지 않습니다. 시술 후 경과입니다. 시술 후에는 마취주사액과 시술 과정 때문에 실제 예상했던 모양보다 더 큰 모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주일 안팎으로 자연스럽게 가라앉아 단점이 교정되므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시술 후에는 가급적으로 시술 부위를 강하게 누르지 마세요. 필러의 효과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통상 1에서 2주 정도 지나면 가볍게 만지는 것은 괜찮습니다. 비슷한 이유로 시술 후 약 일주일 정도는 운동, 사우나, 과도한 음주는 삼가해 주세요. 오늘의 한마디, 딱 필요한 곳에만 정확하게 채우는 것이 라미체 필러의 핵심.